발명은 비장애인만 하는 게 아니라는 기록. 혹시 장애인 발명가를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말 많은 발명품이 존재하고 있으며 인간의 생활을 매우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최초의 내연 자동차가 등장하면서 이후 인간의 삶은 더 멀리 진출하게 되었고, 천구백이십 년대 텔레비전이라는 매체가 등장하면서 집에서 어디든 새로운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삶이 진보하는 가운데 로켓을 타고 달을 정복하며 과학의 기술력은 점점 더 진보하게 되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것이 과연 비장애인들의 독자적인 업적일까요? 분명히 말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이런 과학의 발전과 발명에는 장애인도 한몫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으니까요. 임산부가 태교를 하거나 일에 지친 사람들이 마음의 여유를 느끼고 싶을 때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쉬고 싶어 합니다. 물론 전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클래식 음악이라 하면 음악의 아버지라 불리는 핸델과 음악의 어머니라 불리는 바흐, 음악의 신동 모차르트를 떠올릴 수 있지만 또 다른 천재도 생각나죠. 자신이 만든 곡을 들을 수 없었지만 자신이 작곡하면서 어떤 음이 나는지를 직접 들어볼 수 없었기에 자살을 결심했던 음악의 성인 베토벤도 떠오를 겁니다. 베토벤은 청각장애인이었지만 오늘날 음악의 성인이라는 별명처럼 가장 아름다운 곡을 유물로 남긴 천재 음악 발명가였습니다. 근현대로 넘어오면 영국의 수상이었으며 유명한 연설가, 화가, 문학가로도 활동했던 처칠도 있습니다. 처칠은 천구백오십삼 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며 문학의 한 획을 그었죠. 사실 처칠은 너무 심한 말더듬이로 그가 하는 말의 대부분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끊임없는 노력으로 일취월장한 연설 실력을 만들어냈습니다. 처칠은 언어장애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말 한마디는 곧 세상을 바꿔놓을 명언으로 남게 되었죠. 우리나라로 넘어오면 조선왕조 제사 대 임금이셨던 세종대왕을 빼놓을 수 없죠. 우리 민족의 절대적 성군이시며 우리 고유의 문자를 만드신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이 창제된 천사백사십삼 년에는 이미 실명 상태였다고 합니다. 밤낮 가리지 않고 책을 본 탓에 시력이 나빠져 결국 시각장애인이 되셨죠.
하지만 애민정신으로 백성을 위해 자신의 건강을 포기하시며 민족의 큰 자랑거리를 두루 기록으로 남기게 됩니다. 또한 조선왕조 제이십이 대 임금이셨던 정조 역시 세종대왕처럼 시각장애인이었다고 하니 당시 조선의 임금이 성군이 되려면 자신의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었나 봅니다. 이 외에도 루게릭병을 앓았던 우주론의 천재 과학자 스티븐 호킹, 어린 시절 앓았던 열병의 후유증으로 청각장애인이 된 에디슨, 열다섯 살에 세계 최초로 점자를 만든 시각장애인 브라유, 간질장애를 가지고 있던 과학자 노벨과 뉴턴, 그리고 수학자 피타고라스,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졌음에도 비행기, 헬리콥터, 낙하산 등의 아이디어를 그린 레오나르도 다빈치 등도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는 장애인 발명가들입니다. 행동이 불편하고 말을 잘 못하며 뭔가 다른 것처럼 보이는 장애인을 괄시하는 마음에 혐오하고 차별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은 존엄한 존재이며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우리나라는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